<laughs> 좋은 아침. 나 이 꼬라지로. 어머. 됐나? 아침에 태닝을 하고 지금은 오후 1시가 됐어요. 지금은 일단 밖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돌아다닐 수가 어차피 없을 것 같아갖고 근처에서 밥을 먹고 나가야겠다. 엊그저께 글쎄 혼자 맥주에서래. <laughs> 펍에서 맥주를 마시는데 서양 분들 세 분이서 맥주를 드시고 계셨는데 그분들이 너무 쳐다보는 거예요. 너무 왜 저렇게 쳐다보나 하면서 그냥 나는 맥주만 마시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 그 사장님이랑 친해져가지고 막 이것저것 나 한국 사람이다 어쩐다 막 저런저런 얘기하다가 화장실을 가고 돌아오는데 그 무리의 한 분이 저한테 다짜고짜 오셔가지고 너 중국인이지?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중국인이지, 그러니까 중국인이라는 오해를 사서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너 중국인이지? 그래서 제가 대답을 안 했어요. 그냥 뒤돌았는데 다시 한번 물어보더라고요. 너 중국인이지? 그래서 제가 아니 나 한국인이야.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 중국인 아니야? 또 이러더라고요. 뭔 말이야 방구야. 나 지금 그 생각이 들어서 너무 예의가 없어서 아니 나 한국인이야. I'm from Korea 이러니까 그 사람이 뭐라는 줄 알아요? That's a part of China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세 명이서 저를 보면서 제가 중국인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돈을 걸고 내기를 했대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 또 하나는 그 지금 묵고 있는 숙소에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태닝도 좀 자주 하고 오늘 나가서 이제 아침 시간이 비니까 그래서 아 조금 태닝 좀 하다가 나가야겠다 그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간만에 이제 나갔는데 맨날 아침마다 수영을 하시는 연세 좀 있으신 미국에서 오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거기서 이렇게 앉아서 태닝을 하는데 그분이 막 수영을 하시더니 그 선베드 쪽으로 이렇게 싹 나와서 어디 나라 사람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나 from Korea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진짜 막 더러운 표정 있죠. 그런 표정을 지으면서 How much? 이렇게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제가 이해를 잘못한 건지 How much? 이 말이 굉장히 섹슈얼하게 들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다른 뜻이 있었을 수도 있었을까? 아무튼 그래서 제가 진짜 무슨 표정을 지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저는 비키니를 입고 있는 상태에서 너무 더럽잖아. 그래서 그냥 일단 막 이것저것 챙겨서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렇게 그 밖에 나가는 쪽으로 이렇게 걸어갔더니 막 오늘은 뭐 해? 뭐 플랜 있어 오늘 밤에? 막 그런 거를 물어보셔서 제가 진짜 그냥 쳐다보고 나왔는데 진짜 그런 상황이 되면 저도 제가 할 말 막 해야 될 때 못하고 그런 격은 아닌데도 그냥 빨리 자리를 떠나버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챙겨서 나오고 아무튼 그런 일들이 좀 있었어요. 씁쓸하죠? 그래서 오늘은 기분 좋게 시작하진 못했지만 미친. Anyway, 밥을 일단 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 배 너무 고프다.